지난해 부산 지역 아파트 매매 거래량이 통계 집계가 시작된 이후 역대 최저치를 기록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.
경남도 사정은 마찬가지인데요. 올 들어 급매물을 위주로 일부 소진되면서 살짝 늘어나기는 했지만 쉽게 회복하기는 어려워 보입니다. 윤혜림 기자가 취재했습니다.
부산 지역 아파트 매매 거래 현황입니다. 지난 한 해 동안 거래량이 만 구천이백여 건입니다. 불과 이 년 사이 팔만여 건에서 사분의 일로 급감했습니다. 한국부동산원이 통계를 집계한 지난 이천육 년 이래 가장 적은 거래량입니다. 경남도 지난 이천십팔 년 이후 매매 거래가 가장 적었습니다. 거래량은 올해 들어 살짝 반등하고 있습니다. 지난해 말 월 천이백여 건이던 것이 지난 삼월 두 배 이상 증가했습니다. 하지만 지속적 거래량 상승은 기대하기 어렵다는 설명입니다. 주로 급매물 위주로 소진된 상황으로 반짝 급증일 가능성이 높다는 분석입니다.
금융 비용에 대한 부담을 가질 수 있다라고 확신이 선 무주택자나 실수요자들과 그리고 더 이상 가격이 떨어지지 않고 바닥이라는 인식을 가진 실수요자들이 보다 적극적으로 그 저가 매물서부터 매수세.
문제는 또 있습니다. 부산은 악성 미분양, 즉 준공 후 미분양이 이천여 가구가 넘는 상황에서 올해 또 대규모 분양이 예고돼 있습니다. 다음 달 일반 분양이 예정된 부산의 한 재개발 아파트 단지입니다. 사천사백여 세대 규모인데 부산에만 이 같은 재개발 재건축 아파트가 만 이천여 가구가 분양을 앞두고 있습니다. 경기와 서울을 제외하고 최대 물량입니다. 그나마 아파트 매매 가격 지수는 하락폭을 다소 줄이고는 있지만 전세가율은 여전히 낮아 추가 하락에 대한 우려도 배제할 수 없는 상황입니다. 케이엔엔 윤혜림입니다.